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칠일입니다. 한 주의 월요일이 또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 바로 병오일입니다. 간여지동의 날이라 합니다. 예, 우리 붉은 말이 나타나고요. 태양이 크게 뜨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아, 정세가 너무 급하게 흐르고 있죠. 여러 가지 설들이 아주 난무하고요. 아, 우리 대통령이 돌아오신다는 또 이런 아젠다에 젊은 사람들이 많은 힘을 내고 있습니다. 아, 물론 법적인 문제가 남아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 뭐 된다는 사람도 있고 안 된다는 사람도, 또 헌법학자들은 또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고요. 한 번도 이런 예가 없었기 때문에 뭐 논란의 소지는 아마 있다고 봅니다. 아, 옛날에 뭐 아직까지 파면당한 대통령이 어, 뭡니까 다시 어, 우리가 지금 선거에 나온 적이 없고 또 시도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어떤 헌법 조항에도 뭡니까 논쟁이 좀 있을 수는 있다. 아, 그렇지만 어게인 윤, 예, 윤 어게인이 지금 뭡니까 대세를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저 또한 간곡히 바라고 있습니다. 아, 대통령이 다시 이 억울한 어, 헌법재판관 얼사, 얼사팔적이죠. 이런 자들인데 농, 농단을 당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배신감도 많이 느꼈고요. 정말 뭡니까 아, 무력감도 느꼈고, 이것이 그 우리가 민주주의가 맞는지, 아, 정말 꿈인지 생시인지 지금 어, 한 백이십 일 동안 일어난 모든 일들은 저는 전혀 믿기지가 않고 꿈 같은 세월입니다. 이게 과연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하고 누리고 살아왔던 이 대한민국의 이 뭡니까 복지, 대한민국의 지금 민주, 이것이 맞는지 하는 우리 눈을 의심하게 하는 그런 시간들이 아니었겠나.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그냥 뭡니까 속수무책으로 일어나더라고요. 또 속수무책으로 그것이 다 또 뭡니까 가능했습니다. 오동훈이가 막 이렇게 막 갑자기 뭐 공수처가 쳐들어가는 것도요. 어, 갑자기 뭡니까 또 뭐 박세현이라도 우종수 이런 자들이 수많은 사람을 잡아서 또 이렇게 감옥에 보내고 조사하고 이런 것을 보면서, 야, 이렇게 뭡니까 정광석화 같이 예, 좌파, 좌파 세력들이 힘이 이렇게 강했나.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심에서 이재명이가 또 무죄로 나온 것도 예, 직접 눈으로 봤고요. 옛날에 근순이 그 뭡니까 그, 그 비타 오백 박스입니까? 예, 그게 그 김만재 그 김 뭡니까? <laughs> 김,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노. 아, 김만배죠. 김만배가 또 그렇지 않습니까? 그 이발소 이발하러 간다. 대부분의 우리는 아, 가기도 싫고, 사실 이 앞에 포항에도 법원이 있는데요. 아, 법원에 들어가기도 참 겁이 나는데 대법원에 과연 이발하러 갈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것들 여덟 번씩이나 바깥에서 병인지 뭐 비타오백 박스 들어가고 이런 것도 직접 봤고요. 그때도 무난히 또 빠져나온 맛을, 뭐, 모습을 봤지 않습니까? 요번에도 이 참 대법원의 선고가 남았는데 어, 대부분 또 어떤 정치의 영역이 있어서 지금은 오히려 기대를 안 하고 있는 것이 실망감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혹시 또 뭡니까 오월 안에 또 대부분 선고가 있다는 이런 또 뭐 설도 있고요. 아, 대부분에서는 형을 받지 않을까 이재명이가. 아, 그렇지만 지금 모든 기대감을 이재명이는 다 빠져나갔지 않습니까? 빠져나가기 때문에 너무 한쪽으로 기대가 클 필요는 없다. 항상 대비를 해야 된다. 이런 이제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야, 하늘의 기운도 뚫는 이재명인데 무엇을 지금 못 뚫겠습니까? 지금 뭡니까? 아, 헌법재판관을 협박을 했다, 뭐 돈을 뿌렸다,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는데 그것 또한 뭡니까? 그러기에는 이 따지고 뭐 이렇게 뭡니까? 머뭇거릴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대선의 시계판은 너무나 빨리 지금 돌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후루룩 뭡니까? 그냥 정권을 가져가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때는 뭡니까? 닥쳐통계 울쳐다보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아, 과거를 좀 돌이켜 보면요, 박근혜 대통령이 그 저 뭡니까 파면을 당하고 바로 얼마 있다가 문재인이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도 우리 보수가 분열이 됐죠. 유승민이하고 안철수하고 홍준표가 아, 분열이 됐기 때문에 결국적으로 뭡니까 다 플러스 했으면 우리가 충분히 이겼는데 이 전부 대권 주자들이 다 분열하는 턱에 결국적으로 뭡니까 아, 우리는 지게 됐죠. 어, 그때 뭡니까 이 문재인은 사십일 점 몇 프로를 얻었고요. 우리 뭡니까 안철수하고 또 홍준표 두 분이 한 사십 몇 프로 이렇게 됐죠. 유승민이 한 십 퍼센트 빼고도 충분히 가능했는데 이게 분열이 되다 보니까 결국적으로 우리는 그대로 갖다 정권을 갖다 바쳐서 문재인 오 년 동안 얼마나 갈라치기를 했습니까? 또 국고에 어 뭐 빚은 얼마나 늘었고요. 또 뭡니까 소득주도 오십, 뭐 오십이 시간 뭐 이래가 좀 소득주도 성장 뭐 이래가지고요. 오십, 오십 주 월 뭡니까 주 오십이 시간입니까? 그걸 묶어서 모든 아르바이트 자리가 다 없어져 버렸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그래서 대학생들이 정말 뭡니까 어디 어 뭔가 고학생들이 일하기도 없는 그런 세월을 만들어 놨죠. 그러면서 뭡니까 결국적으로 부부간에 이제 자영업이 무너지기 시작했는 거 아닙니까? 그때부터 이 자영업의 고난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방방곡곡에 가보면 왜, 왜 그렇습니까? 자, 대학생들이 저 니노 할 것 없이 뭡니까 우리 알바 자리가 있어야 그 자들이 또 돈을 또 쓰지 않습니까? 쉽게 벌었으니까 아무리 쉽게 번다 표현보다는 젊을 때는 아무래도 어, 잘 씁니다. 돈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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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들이 또 이제 돈을 잘 벌고 또 잘 쓰고 하면 경제가 돌아가죠. 그러니까 대학생들이 쓸 돈이 없는 거예요. 청년들이 이공삼공이 쓸 돈이 없는 겁니다. 집에 갖다 주기도 빳빳하고 결혼한 사람은, 결혼 안 한 사람은 결혼 자금이 빳빳하고, 또 대학생들은 뭐 용돈이 엄마 아버지 주는 용돈은 부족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알바를 해서 옛날에는 여행도 가고 또는 뭡니까 참 이렇게 술도 먹고 사, 저 서로 뭐 사, 사교도 하고 여러 가지 연애진 이래 하면서 이거 대학생들 활발한 그런 문화가 돌아가야 되는데요. 이제는 부모가 주지 않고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은 그 모든 것이 차단된 그런 시, 시간들이 문재인 오 년 동안 흘렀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자영업이 점점 소멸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참 포항의 소도시 여기 중앙상가도요 거의 다 무너졌는 공실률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옛날에는 명동처럼 미어 터지던 그런 자리들이 다 지금 텅텅 비었거든요. 그게 바로 뭡니까? 문재인 시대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과거를 돌이켜보면 박근혜 대통령까지는 뭐 경제가 얼마나 활발하게 잘, 자영업이 그렇게 잘 됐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뭡니까? 소득주도 오십이 시간 하면서 뭡니까? 주 오십이 시간을 묶으면서부터 모든 경제가 지금 차단되기 시작했는 겁니다. 그러면서 갈라치기 했죠. 좌우를 갈라치기 해버렸고, 그러면서 또 코로나 오면서 또 갈라치기를 해버렸죠. 아, 본인만 그냥 정치하고 본인만 잘 즐기다가 지금도 저 양산에서 책 팔면서 즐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 국민은 그때부터 도탄에 빠졌는데 그 책임을 다 뭡니까? 다 윤석열 대통령이 고사, 고스란히 다 가져왔는 겁니다. 가져와서 보니까 뭘 좀 잘해보려 하니까 예산 삭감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국무위원을 탄핵을 해버리고 또 뭡니까? 위법을 뭐 계속 뭐 나쁜 법을 악법을 만들어냈죠. 그렇지 않습니까? 수많은 법을 거부권 하기에 바쁘고 처음부터 영 점 칠 퍼센트 이빨 못 이겠다 해서 대통령 인정은 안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어, 결국적으로 뭐 대통령이 더 빡쳤는지 어쨌든 어, 못 견뎌서 십이월 삼일 날 이렇게 현재까지 어, 시간이 흐른 겁니다. 탄핵, 그렇지 않습니까? 계엄을 했는데 그것이 내란이다, 내란 수괴다 이렇게 몰아서 정광석화 같이 전부 다 감옥에 보내고 지금도 감옥에 있는 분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대통령 구하겠다 나와서 서부지방법원에 있다가 지금 뭡니까? 서울 남부구치소에 있는 저 애국 시민들, 애국 청년들, 애국지 않습니까? 학생들 얼마나 지금 많습니까? 그런 분들도 억울한 지금 옥살이를 하고 있는 이런 상태에서 이제는 뭡니까? 분열의 시간이 며칠, 이 사월 사일 하루, 하루면 저는 충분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뭐 시가, 시간들에 누굴 탓하고 누굴 원망하고 이러기에는 뭡니까? 이 이재명이가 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이 보수, 보수 우파 쪽의 분열을 지금, 예, 뭡니까? 계속 획책을 할 겁니다. 아, 지금부터 오늘, 오늘부터 굉장히 탄압이 들어올 건데요. 아, 국회 안에서도 탄압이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서 보수가 분열하기를 아마 굉장히 부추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뭡니까? 그자들의 농락에 놀아나서는 더 이상 안 된다. 지금 빠져나갔던 대형 유튜버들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 보던 유튜브에도 다시 들어가서 다 구독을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 대통령님이 어게인 되던, 야, 그냥 뭐 법적으로 뭐 안 돼서 만약에 김문수 장관이 나오던 뭐 이렇게 됐을 때는 힘을 실어줘야 되는데 지금 삼 사 언론은 다 막혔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옛날부터 김문수 장관이 나온다 하더라도 한 번도 띄워주질 않죠. 그러니까 구 퍼센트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은 한결같이 띄워주니까 삼십사 퍼센트인데 그 대신 갇혀 있다는 겁니다. 삼십사 퍼센트대에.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예, 컨벤션 효과가 나오면요, 김문수 장관이 언론에서 뜨고 각 유튜브에서 다 띄우다 보면은 이제 뭡니까? 분명히 우리 대통령이 못 따라오실 경우에는 데이터가 분명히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서편에 있는 신규진 교수가 원래는 칠십삼 년생 한동훈 책을 썼는 그분이 교수님이 결국적으로 한, 한동훈이보다는 김문수 장관이 훨씬 더 유리하다. 이 안에서 배신, 한동훈은 배신감이 너무, 너무 크고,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어, 뭡니까? 오 퍼센트대 갇혀 있지만 실제로 컨벤션에 들어가면은 김문수 장관이 황쪽 엄청나게 몰릴 거다. 아, 티케이제이에서만 지금 한동훈이 좀 더 나 전체적으로 보면은 김문수 장관이 훨씬 더 많이 나오고요.
또 같은 길을 걸었을 때 보면은 경기도지사도 했고 또 국회의원도 삼선을 했고 그다음에 고용노동부장, 노사정위원회 여러 가지를 거친 그분이 그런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것을 갖고 있는 위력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는 윤 의견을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윤 대통령이 법적으로만 가능하다면 아, 그것은 우리가 할 영역이 아니니까요. 법적으로 그저 헌재라든가 아마 또 뭔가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아, 그 뭐 다툴 얘기죠. 대통령님이 다시 나오기만 하면 백 퍼센트 당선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우리 품으로 복귀가 되는데요. 어, 법적인 문제가 지금 남았고 또 저쪽에서 야당 쪽에서 얼마나 반대가 심하겠습니까? 오히려 이쪽에 분열하기를 굉장히 지금부터 부추긴다 봐야 되죠. 그래서 하루하루 시간이 엄청난 바쁜 시간이 흐를, 흐를 겁니다. 물론 김용현 그 장관의 편지 속에서는 어, 어게인, 윤 어게인, 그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이런 내용을 보면은 가능성을 있게 보고 계엄을 하지 않았나. 만약에 탄핵을 됐을 때도 어, 저 플랜, 그죠, plan B를 준비하지 않았나 이런 메시지가, 메시지가 있지만 우리가 아는 것은 그래도 지금까지 끔찍한 일이 워낙 상식 밖의 일이 워낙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항상 두 가지 플랜을 갖고 같이 있, 갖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한쪽만 또 이렇게 믿다가 또 당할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재명이가 이십에서 우리는 빠져나올 줄도 몰랐고, 그렇지 않습니까? 대법원에서도 지금 뭡니까? 빠져나올지 뭐 거의 뭐 안 빠져나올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전혀 또 무조건 뭐 뭡니까? 거기서 형을 때린다고 확신할 수도 없는 겁니다. 옛날에도 대법원에서 건순에서 빠져나온 걸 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두 가지를 방안을 지금 같이 갖고 나가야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물론 우리는 대통령 대한 마음이 상하고 우리 대통령을 지켜주지 못했죠. 이 한겨울에 저 광화문에 저 한남동으로 저 뭡니까 저 헌재로 이렇게 많이도 우리가 전국 방방에 싸우고 전국 참 이렇게 유튜버들이 매일 새벽부터 이렇게 싸우고 했지만 우리가 속수무책으로 헌재의 얼사팔적인데 결국 당했다는 겁니다. 당한 거는 당한 거고요. 결국 졌는 거는 졌는 겁니다. 거기서만 매여 있고 아, 재판관들 지금 흉이나 하고 재판관들 뭐 업무, 업무를 밝히니 협박을 밝히니 이러다가 보면 시간이 다 흘러버리고 결국 이재명인데 다 가져가 버리면 뭡니까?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이 없어지는 겁니다. 결국적으로 뭡니까? 자, 국회도 가져가 버리고 뭡니까? 행정부를 가져가 버리면 무소불위의 이제 뭡니까? 권력을 갖고 있으면은 못하는 일이 전혀 없겠죠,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우원식이가 지금 뭡니까? 바로 어, 어, 개헌을 얘기에 들고 나왔습니다. 어, 서열로는 이 위가 되죠, 우원식이가. 어, 그래서 개헌을 들고 나와서 이제 다음 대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개헌의 아젠다를 갖고 나왔는데 현재 일 위를 달고 있는 이재명은 개헌 아젠다를 굉장히 싫어하는 거죠. 어, 옛날 윤석열 대통령도 개헌을 하자고 얘기했는데 이재명이가 지금까지 안 하는 거. 왜냐하면 개헌을 하는 건 일 위, 일 위자들은 자기 몫을 내놓기 싫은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거대한 대통령, 그렇지 않습니까? 어, 대통령제 임기에서 자기 파워를 가져가려고 하지 지금 뭐 내 발가락을 내놓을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원식이가 어, 이번에 대선하고 어, 뭡니까? 국가 개헌을 같이 하자. 어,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대통령 선거와 개헌, 개헌 선거를 같이 하자. 이렇게 해서 약간 적을 지면서 저 안에도 약간 분당적이 일어났지만 컨벤션 효과는 별로 없을 거다. 뭐 김두관이가 나올 거고요. 뭐 잘 나오면 상기사 김씨, 김경수, 김동연, 뭐 김, 그지 않습니까? 김부겸 이런 자들 나와서 큰 어느 의미는 없어. 이미 일 등은 정해져 있는 거니까요. 그러나 우리 쪽의 보수 우파는 잘 단결만 하면 또 컨벤션 효과가 엄청날 겁니다. 우리 미스트롯처럼 뭡니까? 저 예선 뭐 이렇게 뽑아서 아주 컨벤션을 돌리고요. 본선에 올라가고 이렇게 아름다우게 어떤 조성만 되면 우리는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예, 이렇게 저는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면 백 퍼센트 이기는 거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 법적으로 못 나오시면 윤석열 대통령이 밀어주시는 그분이 바로 저 다음 대통령이 우리는 지금 울분을 감출 데가 없어서 표로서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가, 그, 그죠? 감동의 어떤 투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보수 우파는 절대 지금 분사 분란하면 안 되고 사사 그러니까 사분 오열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똘똘똘 뭉쳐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 빠져나왔던 어, 혹시 제 영상 뭐 웨인캐치도 보시는 분이 있으면 빠져나왔던 그 뭡니까 각 보수 유튜버들 뭐 대형 유튜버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 엄청난 많은 분들이 참 이별하고 나갔는데요. 그것이 저자들이 바라는 겁니다. 다시 가서 구독도 눌러 좋아요 눌러주면서 댓글을 주십시오. 힘을 줬어야만이 지금 뭡니까 이 언론이 다 막혀 있는 이 유튜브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것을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그 지키는 거는 바로 국민의 손이고 뭡니까 손전화기 있는 이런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팔봉쌤의 생각입니다. 지금은 흩어질 때가 아니고 이런 모래알은 뭡니까? 이 흩어지면은 그러니까 절대로 붙지가 않는 거죠. 여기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찰흙이 돼야 됩니다. 똘똘 뭉쳐서 한 주먹에 찰흙이 돼야만이 저 무소불위의 힘을 가진 국회에 예, 백, 백구십 가까이, 가까이 되는 저런 좌석, 그렇지 않습니까? 이길 수가 있는 거고요. 또 뭡니까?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는 꼴도 우리가 안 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뭐 의야부야 이렇게 싸움하고 원망하고 이러다 사분 오열하다 보면은 어느덧 훅 가져가 버리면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분명히 또 감옥에 가셔야 될 겁니다. 우리 감옥에 나오실 때에도 얼마나 울었습니까? 어, 만약 이재명이가 정권이 잡으면요, 대통령은 저는 백 퍼센트 어떤 식으로도 감옥에 보낸다고 생각이 됩니다. 충분히 저 좌파들은 그러고도 남을 자죠. 무슨 제목을 만들어서도 한번 감옥에 보낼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흩어질 때가 아니고 똘똘 뭉치고 한번 마음이 아픈 건 압니다. 그러나 하루 이틀 아팠으면 지금은 뭡니까? 도살에서 다시 과거는 과거고 우리가 미래를 보고 다시 뭉치고 힘을 합쳐야만이 대통령도 구하고 우리 대한민국도 구하고 우리 자손 대대 그, 그러니까 자손들도 구하는 겁니다. 또 우리들도 이 마음의 아픈 상처를 구할 수 있다. 저는 그 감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동해안에서 팔봉쌤입니다.